오늘도 기도로 새벽을 깨우시는 우리 고암의 모든 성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강권적으로 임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함께 읽었던 열왕기하 사 장 말씀을 중심으로 문제 안에 답이 있다, 문제 안에 답이 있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새벽마다 살펴보고 있는 이 열왕기는 그 사건이 일어난 당시에 기록된 것이 아니라 후대에 기록이 되었습니다. 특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그 시기에 열왕기는 기록이 된 것이지요. 그러면서 이 열왕기 기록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의를 지금 환기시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왜 포로로 끌려와서 그 고생을 하고 있는지 이유를 분명히 기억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다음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백성이면서도 이방 나라의 포로가 되어 끌려가고 있을까요? 왜 하나님은 당신의 그 백성들을 우상을 섬기는 그 이방 백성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않으셨을까요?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 들어가기 전 광야에 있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레위기 말씀인데요. 너희는 나의 모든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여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거주하게 하는 땅이 너희를 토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만약 너희도 더럽히면 그 땅이 너희가 있기 전 주민을 토함같이 너희를 토할까 하노라. 그렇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그 모든 말씀들을 망각해버렸습니다. 외면해버렸지요. 그리고는 이 말씀과 규례와 법도를 어겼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그 땅에서 토하여지고 이방 나라로 지금 포로로 끌려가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 포로기에 쓰여진 어떤 성경들, 곧 어떤 선지서나 열왕기나 역대기 같은 책들을 읽을 때마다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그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진짜 본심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깨달아 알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생하게 하시고 그들에게 어떤 무서운 경고의 말씀을 하시는 참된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우리는 바로 이 부분에 좀 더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생시키시고 그들에게 무서운 어떤 경고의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 때문이야? 바로 사랑 때문입니다. 곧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들이 바른 길에서 벗어나서 그릇된 길로 가는 것을 결코, 결코 원치 않으셨기에 지금 고생도 시키시고 무서운 어떤 경고의 말씀도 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 부모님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겁니다. 현재 우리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가 어릴 때 보면은 부모님으로부터 꾸중을 듣거나 혼이 난 그런 기억들이 분명히 다 있으실 겁니다. 그다음 왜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를 혼내셨을까요? 우리를 미워하셨기 때문입니까? 아니죠. 우리를 오히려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가 그릇된 길로 갈까봐 우리가 잘못할 때마다 우리를 끊임없이 꾸중하고 징계하고 징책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도 마찬가지이지요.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 가지 고생의 떡과 수고의 물을 마시게 한 겁니다. 그러나 그 모든 수고와 고생이 다 끝나고 당신의 백성들이 다시금 깨닫고 돌이키면 언제든지 회복시키시겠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진짜 본심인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새벽마다 살펴보고 있는 이 열왕기는 비록 포로 시기의 어떤 고생의 시기 가운데 기록되었지만 그 내용을 곰곰이 좀 더 살펴보면 훨씬 더 희망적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 이 회복과 승리의 메시지를 지금 담고 있는 겁니다. 곧 우리가 잘못을 깨닫고 돌이키기만 한다면 언제든지 다시금 회복시키시겠다. 바로 그 하나님의 마음이 충분히 담겨 있는 책이 바로 이 열왕기이지요. 그래서 어쩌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힘든 시기를 어쩌면 살아가고 있는 오늘의 우리에게도 굉장히 적절한 말씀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열왕기 사 장을 보면 얼핏 보면은 어떤 뭐 놀라운 기적으로 가득 차 있는 기적의 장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특히 엘리사의 그 다섯 가지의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가 자신의 간구대로 갑절의 영감을 받은 그런 것처럼 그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조금만 더 생각해 보면요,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굉장히 피곤하고 힘든 삶이었구나 하는 것을 먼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본문의 배경이 언제입니까? 그 북이스라엘 오므리 왕조 때 아닙니까? 이때 나라는 나름 안정적이었고 겉으로 볼 때는 별 문제가 없어 보였습니다. 왕들이 나름 통치를 잘해서인지 외적의 침입도 잘 막아왔고 전쟁에서도 그럭저럭 승리의 소식을 계속해서 전해왔습니다. 또한 아직은 에돔처럼 이스라엘의 속국으로서 조공을 바치는 그런 나라들까지 여전히 존재하고 있었지요. 그래서 수도 사마리아를 중심으로 한 그 주변은 좀 살만했습니다. 근데 조금만 더 벗어나서, 이 사마리아를 조금만 더 벗어나서 수넴이 되거나 길갈이 되거나 혹은 갈멜사 같은 지역이 되면은 수도 사마리아와는 전혀 다른 모습들을 보여주게 되는 겁니다. 그들은 형편이 너무 어려워서 남들에게 돈을 빌렸지만 도무지 갚을 길이 없어 아들들이 종에 팔려가야 되는 그런 형편이 되었고요. 또 흉년 가운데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려서 참다 못해 산으로 들러나가 채소를 캐어서 스프 비슷한 것을 끓여 먹어야지만 겨우 허기를 면할 그런 정도의 삶을 살았습니다. 또 남의 호의로 베푼 그 보리떡 이십 개로 백 명이 나눠 먹어야 되는 그런 형편이 지금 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형편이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한마디로 겉으로 볼 때는 나라가 참 멀쩡한 것 같은데 막상 백성들의 삶은 참 피곤하고 힘들고 어려웠다라는 겁니다. 각 가정마다 문제가 있었고 심지어 생계를 걱정해야 될 그런 지경에 이르렀다라는 것이죠. 결국 그들 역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네 인생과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살아갔다라는 겁니다. 곧 이 땅에 그 어느 누구도 문제 없는 그런 삶은 없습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인정할 만큼 신앙 좋은 이 선지 생도의 가정에도 문제는 찾아왔고, 또 부자였고 하나님의 사람을 잘 섬겼던 그 사랑이 넘쳤던 삶을 살았던 수넴 여인의 삶 가운데도 근심 걱정은 항상 존재했습니다. 심지어 지금 현재 위대한 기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그 엘리사와 함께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에게도 이 문제는 여전히 찾아왔다라는 것이죠. 즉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지나가는 그 삶의 여정을 이 믿음의 사람들도 동일하게 똑같이 지나가는 겁니다. 고난의 길을 걸어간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 세상 사람들과 믿음의 사람들이 다른 점이 있다면 무엇이냐? 이 고난을 바라보는 자세요, 또 고난을 이해하는 태도요, 고난을 반전시키려는 몸부림이요, 그리고 이 모든 것 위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역사심을 신뢰하는 믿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이런 자세와 태도와 몸부림과 믿음들이 다 합력하여 결국 선을 이루게 된다. 성경은 분명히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하는 겁니다. 근데 이 바울이 지금 로마서 팔 장에 기록할 때 처음에 어떤 얘기를 먼저 하고 있느냐? 하나님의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도들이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전에 고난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의 영광을 받기 이전에 반드시 십자가라는 고난을 거치고 난 다음 부활의 영광을 받으셨던 것처럼 모든 성도들 역시도 마찬가지로 이 고난의 터널을 지나가야지만 참된 영광 가운데 들어갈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 성도들 역시도 얼마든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문제를 만날 수 있지만, 그 고난을 만날 수 있지만, 그 고난과 문제까지도 다 합력하여 마지막에는 결국 영광이 될 것이다. 성경은 분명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를 만나든 고난을 만나든 바로 이 믿음으로 그 모든 상황들을 이겨나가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역시도 마찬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누구나 만나는 이 삶의 여정, 특별히 이 고난과 환난과 이 문제 앞에서 성도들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어떤 적극적인 태도와 어떤 행동 모습으로 이 땅을 살아가야 되는 걸까요? 한 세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첫 번째는 이 극한의 상황, 어떤 한계의 상황 가운데도 자포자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고 두드리고 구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선지생도의 아내가 그러하였고 수넴 여인이 그러했으며 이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내 힘으로 안 된다라고 해서 그 자리에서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더욱더 나보다 더 힘이 세신, 힘이 크신 그 하나님을 찾아야만 되는 겁니다. 인생의 해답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아니고는 우리 인생에 결코 해답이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그 당신을 찾는 자를 기억하셔서 그를 붙들어 주시고 구해 주시고 건져내 주시는 겁니다. 그 갈멜산에서 있었던 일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엘리야의 사건 말입니다. 온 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엘리야 딱 한 명밖에 없는 것 같은 보이는 바로 그때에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당신 한 사람을 진실하게 찾는 그 한 사람 엘리야의 부름 가운데 그분은 응답하셨습니다. 바알을 찾는 수많은 사람들은 응답받지 못했지만 하나님을 찾았던 단 한 사람은 응답을 받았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어떤 형편 가운데도 당신을 찾는 그 사람을 결코 실망시키지 않으신다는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면서 혹 문제를 만나고 어려움을 만나고 인생의 어떤 여러 가지 환난들을 만날 때 바로 하나님 앞에 더욱더 나가는 우리 고암의 성도들 되시길 먼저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또한 기억해야 될 것은 이 문제 앞에서 우리는 무엇이 내게 남아있는가에 좀 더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 가운데서도 얼마든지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지요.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은요, 우리 성도들이 드린 그 무언가를 통해서 일하기를 더 기뻐하십니다. 왜요? 하나님은 우리를 동역자 삼으셨거든요. 우리가 주를 위해 어떻게 헌신하고 희생하고 주와 함께 다 일을 하는가, 그걸 기뻐하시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도 분명 뭔가를 만들어내실 수 있는 분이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내 손에 작은 그것을 주께 드려 주의 일을 감당하기를 주님은 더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과부의 기름병이 그러하였고요, 엘리사를 준비했던 그 수넴 여인의 작은 방이 그러하였고요, 제자들에게 먹이려 했던 조촐한 국 한, 한 솥의 국이 그러하였고, 흉년을 만나 없는 형편에도 하나님의 사람을 섬기려 했던 보리떡 스무 개가 그러했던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을 주님은 사용하셔서 주님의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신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처럼 내게 있는 그것이 어쩌면 기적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은 내게 있는 그것을 통해 놀라운 일을 일으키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끊임없이 움켜잡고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움켜잡고 있는 그 손을 놓고 그 작은 씨앗을 주님께 드리게 되면 바로 주님은 그 작은 씨앗을 통해 놀랍고 위대한 기적을 일으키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없는 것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또 남이 가진 것을 기웃거리는 것이 아니라 내게 있는 그것을 귀하게 보셔야 됩니다. 그 내게 있는 그것을 주님께 온전히 드림으로 말미암아서 이를 통해 일하실 주님의 그 손길들을 사모하며 기다릴 때 주님은 내가 드린 그 모든 것들을 통하여 놀라운 은혜의 역사, 기적의 역사 베풀어 주실 겁니다. 이것을 체험하고 경험하는 여러분들길 또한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문제 앞에서 우리 성도들은 오히려 남 대접하기를 힘써야 됩니다. 문제를 만났는데 내 코가 석자인데 남을 돌아보는 것이 좀 쉽지 않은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적은 분명 나눔 가운데 일어납니다. 내가 그저 나 한 사람의 안위만을 붙들고 살아갈 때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내가 나도 살기 힘든 상황 가운데 있지만 누군가 내 옆에 더 힘든 사람들을 돌아보는 그 마음들을 가지고 주님께 간구하고 내가 있는 것을 드리는 그 상황들이 되었을 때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는 일어나는 겁니다. 내게 있는 것을 움켜잡으면서 이것마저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지만 없는 그것에도 불구하고 나누려고 했을 때 주님의 기적은 일어나는 겁니다. 수넴 여인의 섬김이 그러하였고 보리떡 스무 개가 그러하였으며 나눠 먹기 위해 가져왔던 그 들호박, 또 과부에게 빌려줬던 동네 사람들의 그 빈 그릇이 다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빈 그릇이지만 뭐 아주 보라, 보잘것없는 어떤 보리떡이요 들호박이었지만 또 작은 다락방에 불과했지만 그것조차 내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 힘든 사람 없는 사람을 위해 이것을 나누어 주겠다, 기꺼이 빌려주겠다, 베풀어 주겠다 하였을 때 거기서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삼 장 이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한 이들이 있느니라 하는 겁니다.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했던 대표적인 인물이 누굽니까? 바로 아브라함이요, 또 롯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하게 되니까 그들이 어떻게 됩니까? 아브라함은 조카 롯의 목숨을 구해놨고 롯은 자기 스스로의 목숨을 구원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남을 대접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 하나님께서 우리가 대접하는 그 손길을 잊지 않으시고 바로 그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대접하는 그 사람, 바로 나를 구원해 주시는 은혜를 베푸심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언제가 차를 타고 가면서 이 라디오를 듣는 가운데 굉장히 인상 깊은 말 한마디를 듣게 되었습니다. 영국의 과거 수상이었던 윈스턴 처칠이 했던 그런 말인데요. 이런 말입니다. 생활은 가진 것으로 꾸려가지만 삶은 베푸는 것으로 이루어진다.
우리의 일상적인 생활은 내가 가진 것으로 어떻게 어떻게 꾸려나갈지 모르지만 인생이라는 것은, 삶이라는 것은 베푸는 것으로 이뤄간다 그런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인생들을 만드셨을 때, 특별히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만드셨을 때 남보다 더 많은 것을 가지는 그런 존재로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남에게 더 많은 것을 나누어주고 베풀어주는 그런 존재로 우리를 만드셨죠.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었던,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야 된 모델로 선택하셨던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가장 첫 번째 사명이 무엇입니까? 복의 통로가 되거라. 네가 복을 거두, 가두고 있고 품고 있는 호수가 되거나 저수지가 되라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 복을 나눠주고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거라. 그때 네가 더 복된 사람이 된다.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물은 많이 고이면 그리고 흘러가지 않으면 결국 썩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끊임없이 흘러가게 되면 하늘에서 더 많은 것들로 주님은 채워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생은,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은 항상 잊지 말아야 됩니다. 많이 소유하고 움켜쥐려는 것에 복이 있는 것이 아니고 나누고 베품 가운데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더욱더 풍요로워지게 하고 그 베품을 통해 오히려 놀라운 기적을 내가 맛보도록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부자가 아니요 선한 청지기입니다. 내 것이 아니요 주님의 것을 다시 주께 나누고 이웃에게 나눕니다. 바로 그 사람을 복되다 말씀하셨음을 잊지 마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는 열왕기하 이 사 장을 통해 이 문제를 대하는 성도의 태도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먼저 문제 앞에 성도는 하나님을 찾으셔야 됩니다. 또한 이 문제 앞에 성도는 내게 있는 것을 통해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내 것을 기꺼이 드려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성도는 이 문제를 통해 그 문제 앞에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원래 우리 인생 가운데 주셨던 가장 궁극적인 삶의 목적, 인생의 목적, 남에게 나누고 베풀고 손님을 대접하는 그 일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 바로 그때 우리 성도들은 문제에 매여 사는 삶이 아니라 문제를 뛰어넘는 바로 그 인생을 살게 될 겁니다. 단지 생활하는 삶이 아니라 삶을 정말 영위해 나가고 인생을 채워나가는 그런 어떤 놀라운 은혜의 삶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을 어떠면서 문제에 매여 살라고 이 문제를 허락하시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문제를 통해 더 분명한 삶의 목적을 깨닫고 더 분명한 인생의 해법이신 하나님을 찾도록 하기 위해서 이 문제를 허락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 자체에 바로 답이 있는 겁니다. 이 문제를 내신 하나님이 바로 답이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찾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것으로 나갔을 때, 바로 이 원칙을 따라 샀을 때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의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 이면에서 우리에게 더욱더 크고 놀라운 것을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요, 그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기적들을 보게 될 겁니다. 아, 엘리사 때 많은 사람들이 이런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구나. 아닙니다.
우리 역시도 주님 뜻대로 살아가게 된다면 엘리사보다 더 큰 일을 하게 될 겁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내가 가고 난다면 나보다 더 큰 일을 너희가 할 것이다 말씀하셨는데, 오늘 이 원칙대로 살아갈 때 바로 우리 고암의 모든 성도들이 바로 그 기적의 주인공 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오늘 원칙의 말씀들처럼 정말 온전히 주를 위한 삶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